달봉아, 산책 갔다 와서 더워? 너 혓바닥 좀 봐. 와, 우리 달봉이 혀는. <laughs> 달봉아.
엄마 여기 있어?
어.
아니 내가 양재기에다가 물 받아줬잖아 니네.
여기 와서 먹었어. 달봉이 혀 좀 봐. 산책 갔다 와서 힘들어가지고 혀가 엄청 길게 나와.
진짜 어이없어 얘.
<laughs> 달봉아, 너 혀, 혀가 왜 이렇게. 아니, 뻗었다 뻗었어. 웃음이 너무. <laughs> 이제 해 넘어갔는데 뭐가 그렇게 더워? 달봉아, 너 혓바닥이 막 길게 나왔다 들어갔다. <laughs> 달봉아. 너무, 너무 웃겨. <laughs> 아, 우리 달봉이 어쩜 좋아. 와, 우리 달봉이랑 있으면 진짜 웃음이 만땅이야. <laughs> 아유, 귀여워. 달봉아, 너 너무 귀엽다. <laughs> 그렇게 더워? 해 넘어갔는데? 그렇게 힘들었어? 아유, 귀여운 것 같으니라고. 아이, 귀여워.